그 편지 보내시는 분과 많이 사랑하는 사이세요? 서로 사랑하는 사이지. 히카루, 19세.
대학로의 대표 뮤지컬 중 하나인 팬레터. 2015년 우수 크리에이터 발굴 사업에서 최우수 선정작이 된 작품으로 2016년부터 지금까지 관객과 평론가의 극찬을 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뮤지컬입니다. 관객과의 밀당의 진수를 보여주며 환상적인 연출과 히카루의 캐릭터가 돋보였던 뮤지컬 팬레터입니다. 일제의 탄압이 심해진 1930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당시 구인회에서 활동했던 문인들 가운데서도 천재 소설가 이상, 이상의 절친 소설가 김유정을 모티브로 그들이 소속돼 있었던 구인회는 중견 작가들이 모여 만들어진 문학 친목단체인데요. 늘 9명의 멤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와우.
당시 시대상을 모티브로 했지만 대부분의 내용은 픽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경성에서 잘나가는 사업가인 세훈. 그는 카페에서 앉아 쉬던 중 우연히 히카루라는 죽은 여류 작가의 소설이 출간된다는 소식을 듣는 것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세훈은 황급히 히카루의 책을 출간하려는 7인회의 멤버 이윤이 있는 유치장으로 가게 되는데요. 세훈은 출간 중지를 부탁하지만 이윤은 정확한 이유를 알려주지 않는 한 그럴 수 없다며 거절하게 됩니다. 또한 이윤은 김혜진이 생전 그녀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세훈은 이윤에게 김혜진의 마지막 편지를 자신이 꼭 봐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은 세훈이 7인회에서 글을 배우면서 일을 돕던 과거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때 작가를 꿈꿨던 세훈은 천재 소설가 김혜진의 열렬한 팬이었는데요. 그에게 팬레터를 실명으로 보내기 부끄러워한 세훈은 본명 대신 히카루라는 필명으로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김혜진은 히카루의 편지에 마음의 위안을 얻게 되고 히카루에게 점점 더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본 세훈은 혜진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는 마음에 편지를 계속 쓰게 되는데요. 물론 필명으로요. 처음에 히카루는 혜진에게 인정받고 싶은 세훈의 연결고리에 불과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또 다른 자아, 즉 인격체에 가까워지게 된 히카루의 모습에 세훈은 위압감을 느끼게 됩니다. 히카루는 혜진에게 생애 발렬한 책의 집필을 끊임없이 유혹하며 마리오네트처럼 자기 마음대로 가지고 노는 마치 악마의 광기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로 인해 책을 쓰면 쓸수록 혜진의 병은 더 깊어지고 맙니다.
자신이 존경하는 김혜진이 쇠약해지는 모습에, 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마저도 지배해가는 히카루의 모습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세훈은 히카루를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이런 결말을 위해 글을 쓴 게 아니야. 내가 쓰려던 건 이런 글이 아니야. 다시는 아무것도 쓸 수 없다 해도, 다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해도.
세훈은 자신이 편지를 써왔던 펜으로 자신의 오른손을 찌르게 되고 히카루는 심장을 부여잡으며 사라지게 됩니다. 이후 세훈은 혜진에게 모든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편지를 쓴 건 자기였다고요. 히카루가 쓴 편지들이 사실 세훈이었다는 것을 안 혜진은 큰 충격을 받고 사망하게 됩니다. 장소는 다시 이윤이 있던 유치장. 이윤은 그에게 혜진의 편지를 주게 되고 폐병을 앓고 있던 이윤 역시 사망하게 됩니다. 세훈은 그렇게 7인의 새 멤버가 되어 자신의 문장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히카루는 혜진의 곁을 떠나 노래하는 세훈의 곁으로 와서 세훈을 끌어안고 둘이 하나가 되고 나서야 세훈이 진짜 정세훈이 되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뮤지컬 팬레터를 소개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빠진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으로 뮤지컬 팬레터의 6번째 넘버 그녀를 만나면을 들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정한 마음 섬세한 편지, 언젠가 그일 만나면 나를 사랑한다 말하면 저 산의 꽃을 모두 주겠어. 어느새 흐드러지게 피어난 마음, 그 일을 만나면 말해야 하는데 두 손 잡고 말해야지. 그대의 한 줄로
그러려고 왔는데
내가 나를 버티었소.
저 목소리 열띤 표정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어.